망가, 어, 망가, 어, 망가, 망가녀.
허! 하! 이라시마세! 와! 이라시마세! 와! 안녕하십니까? 망가녀입니다!
네, 망가, 망가녀입니다.
제가 오늘은 오늘의 야식, 내 얼굴만한 연어 먹방 컨텐츠 에이에스엠알. 쉽게 말해 아스무랄. 연어는 사라져 고단백 저지방인지 몰라도 Real eating sound and real cooking sound 얼굴만한 컨텐츠를 찍어볼 건데요. 저의 얼굴보다 더 큰 연어를 구매해왔습니다. 짜잔. 와, 진짜 크다. 내 얼굴만. 와, 기념샷 찍어야 돼. 이건 진짜로. 그래서 이 연어를 어떻게 먹을 거냐? 처음에는 사시미를 떠서 먹으려 했었어요. 사시미 이렇게 척척척척척 썰어서 입안에 양파랑 같이 싸가지고 콕 먹으려 했는데 요즘은 스시 먹으면 안 좋대요. 어, 그래서 이거를 한번 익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요리를 해야 되지? 냄비가 있나? 아, 망가녀의 아스무랄. 예. 오, 연어가 다이어트에 최고래요. 세상에 웬일이니. 다이어트에 좋은 연어구이 만드는 법. 다이어트에 최고인 연어구이를 오전 한 시 십 분에 먹어보도록 할게요. 재료, 재료 먼저! 재료, 재료, 재료. 양파. 제가 또 준비성 하나는 철저하지 않습니까? 양파를 샀어요. 타르타르 소스도 사왔고 후추도 사왔어요. 백 퍼센트 순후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네, 뭐 어떻게든 되겠죠 뭐. 어차피 제 입에 들어갈 건데 맛없어도 뭐 맛있어도 그만 아니겠습니까? 오케이. 연어 빛깔이 참 좋죠잉. 빛깔이 끝내주네요. 해동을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성격이 급하니까 익히면서 해동을 할게요. 후추를 후추 후추. 어이구 너무 후추 후추. <laughs> 후추 이불이다. 후추 후추. 어, 양파를 썰어 볼까나? 뭐 알아서 입에 들어갈 정도로만 자르면 되겠죠 뭐. 입에 들어갈 정도로만 잘라서. 죄송합니다. Real cooking sound는 저의 목소리가 들어가면 되지 않죠. 저의 목소리를 이제부터 빼도록 할게요.
오, oh my god. 어. 음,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음, 요리가 잘 되고 있군요. 빨리 먹고 싶네요. 너무 배고파. 어, 야밤에 요리를 하고 있으니까 더 배가 고프네요. 빨리 먹고 싶다, 세상에. 이 색깔 봐. 아, 진짜 맛있겠다. 배고파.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연어에 불이 났군요. 우와! 우와, 연어 죽었어! Oh my god! Oh, fire! Fire in the hole! 어, 어. 끝! 와. 젠장. 자, 연어를 먹기 위해선 가장 중요한 작업이 남았죠? 그렇죠? 양파를 준비하는 거죠? 연어는 많이 먹으면 느끼하니까 이렇게 생 양파에 타르타르 소스를 뿌려서 아고고고! 짜잔! 연어를 먹기 위한 만만의 준비. 아, 아이고 아이고. 맛있겠죠? 여, 연어구이가 완성됐습니다. 우와. 맛있겠죠? 진짜 맛있겠죠? 우! 제가 젓가락이 없네. 젓가락! 우선 생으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망가녀의 아, 스, 랄.
겁나 맛있어. 눈물 날라 그래. 아, 너무 좋다. 아. 느끼느끼 ですね. 느끼느끼. 음.
마늘 먹고 싶다. 음, 줄지 않는다. 아이고 행복해라. 생강 조절임이 먹고 싶다. 음, 음, 내 사랑 연어. 내 사랑 양파. 아. 짜도 짜도 계속 나오는 연어 기름. 영원히 기름과 함께야. 아, 집밥 먹고 싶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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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없어. <laughs> 아, 아, 양파 싫어. 하지만 살려면 먹어야 하지. 양파를 먹다 보면은 이렇게 바퀴벌레까지 함께, 아, 함께 먹게 되죠. 바퀴벌레, 얌얌. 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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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포기. 어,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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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가녀의 아, 스, 무, 랄. 여러분들 진짜 정말 죄송한데요. 내일 아침에 먹으면은 정말 행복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clears throat> 저의 지금 이 각박한 마음 상태로 고귀한 연어님을 접하기에는 그건 정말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내일 아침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내가 먹을 수 있을 줄 알았어. 굉장히 배가 고팠거든요. 근데 치킨 업소에 있는 기름통 그냥 통째로 그냥 들이붓는 줄 알았어요. 목구멍에다가. 아, 연어가, 어, 연어가, 연어가 내 안에서 꿈틀거려. 아, 위장 속에 연어가 살아있어. 아, 기름 천지. 아, 아. 아까 분명히 기름 엄청 덜 했는데 계속해서 차오릅니다. 그래도 진짜 꽤 많이 먹었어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기껏 먹은 걸 토해낼 순 없잖아요. 살려주세요. 내 만 구천 원짜리 연어 토할 수 없어. 아, 쳐다보지도 못하겠다. 어, 환기, 환기, 환기. 오늘 이렇게 연어를 먹어봤는데요. 맛있었어요. 굉장히 맛있었고 의외로 요리가 너무 잘 돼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내가 만들었어도 이렇게 노릇노릇하고 쫄깃쫄깃하고 찰지게 만들 수 있었을까 했는데, 아, 요리는 잘 됐는데 기름이 너무 많네. 어, 어, 으. 에이에스엠알보다는 약간 오늘 푸드파이터 된 기분이었어요. 자존심이 상하는구만. 다음번엔 나의 무너진 자존심을 다시 회복할 거예요. 아, 양파도 꽤 많이 먹고 에, 다음 생에 만나요. 아바바바이. 아, 내 자존심, 자존심 상해. 아!